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 일 행군의 아침 티비입니다. 오늘은 정당 지지도에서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을 오차 범위 밖에서 앞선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시사오늘이 여론조사 전문기관 한길리서치에 의뢰해 일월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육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이 사십일 점 육 퍼센트, 민주당이 삼십일 점 오 퍼센트를 각각 얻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이 여론조사에서 주목되는 점은 십팔 세에서 이십 대의 경우 삼십구 점 칠 퍼센트가 국민의힘을, 삼십 점 사 퍼센트가 민주당을 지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삼십 대에서도 사십육 점 사 퍼센트가 국민의힘을, 삼십 점 팔 퍼센트가 민주당을 지지한다고 응답하였습니다. 이 여론조사에서 주목되는 점은 십팔 세에서 이십 대 그리고 삼십 대에서 국민의힘 지지도가 민주당을 앞섰다는 데 있다 하겠습니다. 특히 지역별로 살펴볼 경우에도 서울에서 국민의힘이 사십사 점 오 퍼센트, 민주당이 이십팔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였는데요. 서울에서 압도적으로 국민의힘 지지율이 높은 것으로 조사됐다는 사실입니다. 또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도가 사십사 점 육 퍼센트로 어, 나타나 최근에 조사된 일부 여론조사의 사십 퍼센트대 지지율과 거의 비슷한 수치로 나타났습니다. 아울러 헌법재판소가 탄핵을 인용하면 안 된다는 의견도 사십오 점 육 퍼센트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구체적으로 연령별로 볼 경우 윤 대통령의 지지도에 있어 십팔 세에서 이십 대, 삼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 이상에서는 윤 대통령을 지지한다는 응답이 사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. 반면 사십 대와 오십 대는 지지한다는 응답이 삼십 퍼센트에 머물러서, 어, 약간의 세대 간 차이를 보여주었습니다. 윤 대통령의 탄핵의 경우에도 십팔 세에서 이십 대의 경우 사십육 퍼센트가 탄핵하면 안 된다고 답하였으며 삼십 대의 경우에, 경우에는 탄핵하면 안 된다가 오십일 점 팔 퍼센트로 과반수를 넘어섰습니다.
종합적으로 윤 대통령의 지지도가 사십사 점 육 퍼센트에 이르고 탄핵 반대 의견이 사십오 점 육 퍼센트에 이르는 것은 상당한 반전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하겠습니다. 특히 정당 지지도 면에서 국민의힘이 사십일 점 육 퍼센트로 민주당을 삼십일 점 오 퍼센트를 얻은 민주당을 오차 범위 밖에서 크게 앞서고 있다는 것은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다 하겠습니다. 이 같은 결과에 대해 홍행식 한길리서치 소장은 윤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에 대한 공수처의 무리수, 무리수와 탄핵소추 사유에서 내란죄를 제외한 문제로 민주당 지지율이 하락세이던, 하락세를 보이던 상황에서 여론조사 기관 고발, 카톡 검열 논란, 내란특검법에 외환죄를 추가하는 문제 등 민주당이 계속해서 실책을 이어간 것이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 지지율 상승으로 이어진 것이라고 분석하였습니다. 오늘은 정당 지지도에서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을 오차범위 밖에서 앞선다는 여론조사 결과를 중심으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